안녕하세요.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 컬러랑과 함께하는 색연필 드로잉 정물편입니다. 칠 차식 모양지우개입니다. 어, 모양지우개가 끝이 이렇게 이제 납작해지는 형태이고요. 납작한 형태이기는 한데 이 윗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타원으로 볼록하거나 또는 이렇게 움푹 파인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형태가 재미있어서 선택하게 된 정물입니다. 어, 색감은 좀 단순하게 할 거고요. 요거를 스케치하실 때 주의할 점을 알려드리려고 이 모양 지우개를 선택하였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타원이 있는데요. 원은 어느 방향으로 돌려도 측면이 없습니다. 좌우로 움직여도 원은 항상 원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렇게 삼각형으로 원을 그리시기 전에 음, 삼각형 모양의 지우개를 먼저 스케치 하시고요. 그 위에다가 요 타원을 얹으시는데 타원의 장축이라고 해서 이 긴 지름이죠. 타원을 그리기 위한 이 긴 지름을 모두 다 수평으로 놓고 하셔야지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네. 왜냐면 육면체 같은 경우에는 계속 측면에 따라서 아무래도 여기에 각도가 틀려지고 모양이 달라지는데요. 원은 세워져 있는 원일 경우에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돌려도 계속 원이니까요. 이제 그거 그리실 때 이것이 지금 측면으로 놓여 있다고 해서, 어, 이 지우개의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타원을 그리시면 안 되고 수평으로 장축 타원의 긴 지름을 잡아두시고 그리셔야지 됩니다. 이거 약간 흐리죠? 제가 흐린 색으로 해가지고. 물체의 기울기 따라가시면 안 되고 수평으로 놓고 타원을 그리셔야지 됩니다. 어, 요거는 이제 원래 색감이 좀 이렇게 채도가 낮은 색들 지우개여서요. 제가 일공이일 번하고 쿨 그레이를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이제 윗면, 빛 받는 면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삼각형으로 스케치, 그 다음에 지우개가 이렇게 모양 틀에서 나오면서 여기 끝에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고기를 좀 표현을 해두고 가볍게 채색을 하고요. 어두운 부분만 잡아주시면 금방 끝납니다. 빛 받는 면입니다. 여기 일 번이기 때문에 눈에서 멀어질수록 어둡게 표현됩니다. 어, 약간 여기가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요. 그리시면서 너무 얄팍하지 않게 표현을 해두시고 여기보다도 여기 뒤에 눈에서 멀어지는 부분을 좀 진하게 해두시면 좋습니다. 이제 기-, 지우개가 이렇게 약간 옆면, 단면을 잘라서 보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선의 방향도 그것을 요 두께라든지 모양을 좀 표현하기 좋은 방향으로 써주시면 더 좋습니다. 음, 얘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여기는 위에서 내려오는 빛을 받고 여기는 어두워지거든요. 그래서 윗부분을 조금 하얗게 빈 공간으로 남겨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색감을 넣으실 때에 요 하이라이트 부분을 살짝 넉넉하게 남겨놓으시고 채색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다 보면은 잊어버리게 돼서요. 미리 채색을 많이 하시기 전에 꼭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두셔야지 됩니다. 어느 정도는 전체적으로 지우개의 색감이 있으니까요. 선의 방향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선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면도 표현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기본 물채색이 나왔고요. 이 부분은 조금 어두워져야지 될 부분입니다. 완전히 어두운 부분은 여기, 이제 여기 꺾어지는 부분이고요. 여기는 이제 측면으로 빛을 비껴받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 끝을 조금 더 진하게 가고요. 둥근 곡선을 사용을 해주시고요. 여기 부분, 밑에 어두워지는 부분들도 가볍게 한번 잡아주세요. 여기에서 사용하셨을 때보다도 더 힘을 빼시고 가벼운 선으로 빛을 비껴받는 면을 채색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윗부분 흰색을 남겨놓았으니까요. 고기가 덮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옆면의 높이감, 두께감을 표현해줍니다.
그래서 그림자는 지우개보다 조금 더 진하게 한꺼번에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저 완성입니다. 완성. 네. 그래서 이 원 위에 올려져 있는 원의 스케치 때문에 하는 거라서요. 어, 스케치에 신경 써서 잘 끝나셨다면 다음 거. 어, 그래서 요거는 아, 어두움은 요 쿨 그레이 이게 칠십 퍼센트 같습니다. 지워져가지고요. 일공육오 프리즈마 유성색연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오십 퍼센트 웜 그레이입니다. 일공오사 번을 사용해서 메인 전체 색감을 표현하려고 합니다. 한 가지 색으로 연하게 하시면서 진하게까지 다 표현하셔도 좋습니다. 막 굉장히 진하게 막 빡빡하게 아니어도 그냥 가벼운 드로잉의 느낌으로 한번 채색 선이 지나가고 진하게 하려고 한 번 더 지나가고 요런 정도의 가벼운 표현도 좋거든요. 사실 이제 가벼운 연습을 하시면서 이거 그리는 것 자체가 좀 즐거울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어려워서 안 하고 싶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이후에 더 그림 그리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그냥 선을 긋고 선들이 모여서 뭔가 면이 되면서 입체가 만들어지는 이 과정 자체를 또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여기도 이제 이렇게 중간에 지우개 튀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 삼각지우개 했을 때처럼. 그래서 어두운 부분 여러 번 그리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이제 스케치가 끝나고 나서 색을 들어가실 때 조금 진하게, 이게 이렇게 돌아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 그리고 이쪽 부분 조금 더 진하게 하면서, 그리고 그 윗부분에 흰색도 살짝 남겨두고요. 이제 빛을 받지만 비껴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너무 어둡지 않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윗면과 넘어가는 면의 중간 부분을 자연스럽게 표현하고, 이렇게 동그라면서 여기 돌아 들어가는 이쪽 조금 뒤쪽으로 부드럽게 어둠을 또 해주세요.
빛을 많이 받는 윗면은 눈에서 멀어질수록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뒷부분 조금 더 진하게 해주시고요. 아, 움푹 파이기 시작하는 부분, 등지는 부분도 한 번 더 진하게 해줍니다. 물체의 외곽 부분도 가볍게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이제 그림자 그리면 끝입니다. 어, 그림자는 구십 퍼센트 웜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구십 퍼센트 쿨로 하셔도 좋습니다. 때로는 그냥 검은색을 가볍게 사용하셔가지고 너무 진하지 않게 하고 마무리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검은색으로 해볼까요? 이제 구십 퍼센트 쿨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cool gray, warm gray는 칠십이 색 세트에는 포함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따로 이제 저, 어, 따로 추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물편 하는 동안은 칠십이 색을 기본으로 해서 그렸고, 제가 동영상도 계속 칠십이 색으로 기본으로 하려고 하는데요. 그 진한 회색만큼은 또 좀 써야지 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블랙을 좀 길게 잡고 가볍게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림자가 시작되는 안쪽 부분에서만 조금 진하게 해주시고요. 외곽으로 나올수록 최대한 풀어지게 표현해 주세요. 물체도 워낙에 밝고 그림자가 크게 생기지 않기 때문에요. 최대한 가볍게 하시면서 그림자의 선방향은 바닥에 놓여있는 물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수평 방향으로 많이 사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는 선 느낌이 아주 강하게 드러나지 않아도 괜찮기 때문에요. 조금 이제 이렇게 비비듯이 좌우로 살살살 색칠하면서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림자가 너무 좀 무겁다 하시면 그때 이제 이런 보라색을 반사광 부분이랑 뭐 그림자에 가볍게 혼색을 하셔도 좋고요. 꼭 보라색이 아니더라도 어, 뭐 약간 남색 또는 그런 차가운 색 계열 중에서 선택하셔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보라색을 섞어서 사용을 하면은 너무 이제 텁텁하게 어두워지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어둠을 표현할 수 있어서 자주 사용을 하는데요. 요 그림자 색을 다양하게 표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칠 차 시의 모양 지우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